안녕하세요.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화성에 있는 아파트 한번 볼게요. 자, 경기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에 있는 신일해피트리 이 차라는 물건입니다. 자, 백칠 동에 십칠 층으로 어, 되어 있고요. 자, 오십구 점 칠오니까 이십 평대 초반에 어, 그런 아파트고, 어, 대지권은 뭐 십 평 정도 주네요. 어, 건물과 토지가 같이 잘 나와 있고요. 최초 감정가는 삼억 삼천만 원이 최저가가 일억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죠. 특이사항은 어, 삼십 명을 제꾸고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의 어, 낙찰을 받았다가 미납이 된 사건이네요. 그죠? 자, 보존등기는 공오 년으로서 거의 이십 년까지는 아니지만 십팔 년 됐네요. 그죠? 총 층수는 십팔 층에 십칠 층짜리 물건입니다. 자, 물건 한번 보시죠. 예. 우리는 오른쪽 라인이겠죠? 일 호 라인, 오른쪽 라인. 음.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이거네요. 이거, 이 부분. 이 부분이고. <clears throat> 오, 페인트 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권리분석만 해볼게요. 임차인은 없습니다. 임차인은 없고, 더 파이널스 대부 뒤로는 다 뭐가 진짜 많지만, 음, 다 말소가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현황조사 한번 보시죠. 갔더니 폐문부재로 만날 수 없었다. 어, 해당 주소에는 채무자 겸 소유자, 또 다른 공동 소유자를 세대로 나눈 세대가 전입되어 있는가 뭐 하고 있답니다. 또 다른 공동 소유자를 세대로 나누는 뭐 소유자가 많다고 하고 있네요. 공동 소유자. 그럼 이건, 어, 단독 명의가 아닌 모양입니다. 그죠? 일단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볼게요. 뭐라 적혀있죠? 이거는, 어, 여기 이십 퍼센트, 뭐 이십 퍼센트다 그 얘기입니다. 그죠? 이십 퍼센트. 집합 건물상 현황도면과 실제 현황이 일치하는지에 대한 여부는 불분명하다. 뭐 이거는 뭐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. 안에 안 봤기 때문에. 그죠? 불분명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설계 도면이 맞, 맞다고 생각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지. 방금 이 얘기는 뭐 어쩌면은, 어, 안에 어떤 구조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다. 그 얘기겠죠. 뭐 확장공사를 했나요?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그죠? 예. 근데 이 돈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문제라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. 자, 입찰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다. 이게 더 중요하겠죠.
자, 위치 한번 보시죠. 화성시 봉담읍이랍니다. 자, 위, 위치가 보통 딱 뭐 어떤 좀 시내권은 아닌 것 같죠, 그죠? 시내권은 아닌 것 같고, 신일 해피트리 여기 있고, 왼쪽으로는 해오름 마을 뭐 아파트가 보이고, 그 다음 빌라와 아파트가 좀 혼재되어 있는 그런 거고, 여기 봉담 그대가, 어, 봉담 그대가 삼 단지 아파트가 조르르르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, 그죠? 단지가 크다, 그죠? 뭐 이 정도 아파트가 있으면은 뭐 주위 환경은 뭐 영화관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충분히 뭐 지내는 데는 큰 지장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학교도 보이네요. 인문대학. 무슨 대학교죠 이게? 응? 홍익대학교인가 봅니다. 홍익대학교, 홍익고등학교도 보이고, 홍익대학교 위에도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있네요. 뭐 앞으로 좋아질 일들만 뭐 있는 그런 위치네요. 학교가 앞에 있기 때문에 요도 뭐 엄청 시내는 아니지만은 뭐 먹을거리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. 자, 가격 한번 보러 가죠. 오구칠오 와우리, 와우리 신일 해피트리 이 차 오구칠오 나오죠. 봉담 신일 이 차. 자, 새로 고침. 총 세대수는 오백 세대, 딱 중형단지죠. 중형단지. 오구칠오니까 팔십일이네요. 팔십일. 어, 지금 매매가 하나도 없어요. 전세는. <clears throat> 어, 물건이 하나도 없어요. 어, 이런 건 또 처음 보네요. 그죠? 그러면 큰 거는, 예, 큰 거는 전세가 이억 팔천, 음, 매매가 <clears throat> 이억 팔천, 삼억, 거의 전세랑 차이가 없죠. 이런 거는, 어, 갭 투자하기 딱 좋은 물건이죠. 그죠? 왜 없죠? 자, 오백 세대 중에 우리 세대수가 칠십일 세대로 작아요. 그럼 나머지 삼십 평대가 사백 세대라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겁니다. 그죠? 우리 평대는 <clears throat> 매물이 많이 없다. 자, 시세 한번 보시죠. 그럼 최근에 얼마나 팔렸는가? 팔월에 이억 오천, 이억 오천대에 팔렸다. 그죠? 몇 달 안 됐잖아요. 두 달 정도 됐죠. 전세도 저번 달에 일억 육천에 나갔다. 일억 육천, 이억 팔천을 <clears throat> 생각해보면 괜찮죠? 전세 가격에 유지되고 있죠. 이런 거는 무조건 받으면 됩니다. 왜죠? 이렇게 인기가 좋으니까. 어, 없으니까. 그러면 물건을 경쟁 물건이 없기 때문에 내 물건이 돋보일 수 있는 그런, 그런 물건이거든요. 이거는. 그죠? 내 물건, 내 물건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좀 내가 좀 그 뭐라 해야 되죠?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물건이라서 낙찰만 잘 받으면 좀 빨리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부동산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작은 평수 좀 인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이런 것만 좀 알아보고 옳다구나 하면 바로 이거 낙찰 받아야 될 물건 같아요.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. 그냥 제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. 어. 자, 오늘은 경기 화성시에 있는 신일해피트리 이 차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